됐고. 딱 이렇게 하고 그거 뽑아야 되겠다. 다 했다! 끝! 온 거 체크. 도마 왔고, 스푼 왔고, 냄비 왔고, 스파츌라 왔고, 용기 왔고, 저울 왔고. 나 이때부터는 얘 애호박 미음 해야 돼가지고 미리 시켜놔야겠다. 애호박, 감자 이런 거. 아, 이거 만들어야겠다. 왜 이래?
10g
응.
넘었는데.
이 정도면 괜찮지? 어머, 시윤아! 아직 완전 물이야. 이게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보세요.
물은 몇 밀리야 이거?
물 220에
220에 10g?
10g.
I got it, I got it.
가래 가래.
와리가리.
와리가리 가리가리.
진짜 맛없겠다.
아니야, 냄새 되게 고소해 보이던데.
맛없으면 고소합니다.
우리 시윤이를 위해서 만들어줄 이유식 찹쌀 가루, 아니 찹쌀 미음입니다. 아, 콧물 나와.
<laughs> 시윤아, 코딱지 나왔어. 아까 했다고 아주 그냥 엄마한테 소리를 지르셔가지고. 근데 코딱지가 좀 더러워 보이지 않니, 시윤아? 이거는 좀 빼자. 뭐야, 저 코딱지가 뭐야? 아, 잠깐. 다 했어, 다 했어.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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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안 할게, 안 할게, 안 할게, 안 할게, 안 할게. 코딱지 여기 남았잖아. 이게 뭐야? 응? 알았어, 다 했어, 다 했어, 다 했어. 으, 코딱지쟁이. 아기 냄새. 너무 뜨거워서 이렇게 살짝씩 닫아놔야 돼. 머리 누가 이렇게 잡아 뜯어놨어? 누구야? 엄마가 애기해. 누가 우리 시윤이 머리 이렇게 잡아 뜯어놨어? 어? 어느 여자친구야? 남자친구야, 여자친구야? 밥을 먹읍시다.
음.
두부기. 선미 진짜로 별 보이긴 했어. 근데 내가 처음이니까 그렇지. 처음일 때 원래 힘들대잖아. 첫째 낳을 때도.
너무 아파. 진짜 옆에서 봐도.
아유, 우리 귀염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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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가 막 올려. 바지를 왜 저래?
요거 인중에서 나는 냄새 아니야?
아, 내 입냄새인가?
인중, 인중.
아, 뭐래. 아, 엄마, 안 돼, 안 돼.
나 이거 무슨 통로 같아.
어?
오, 이거 무슨 통로 같아.
어?
안녕하세요.
착한 아이처럼. 안 먹어?
그치? 이게 숟가락이야. 이걸로 먹는 거야. 이렇게 아무 이렇게. <laughs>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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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먹어, 먹어, 괜찮아. 반 이상이 뱉는 거라고 했어. 아이고, 잘 먹는다. 잘 먹네, 생각보다. 오빠, 우리도 생쌀 먹는 거랑 똑같이 그 오빠 알지? 분유만 먹어봤잖아. <laughs> 근데 먹는 거 이렇게 귀엽니? 잘했습니다. 짝짝짝. 시윤아, 짝짝짝.
예.
잘했어요. 찹쌀미음이 훨씬 맛있어. 이게 애들이 훨씬 잘 먹는데. 아이고, 잘 먹어. 그렇지. 음미하는 거 맞죠? 아이고, 잘 먹어? 아이고, 오늘따라 많이 흘리시네. 미안하다, 엄마가 처음부터. 이제 뭔가 입을 잘 벌리지 않아, 그래도? 아이고. 그렇지. 입 벌리는 거 봐, 이제.
먹어봐. 앙.
이게 무엇이요?
오, 오, 먹어봐.
아유, 그렇지!
오, 먹는다, 먹는다.
오!
오, 오, 먹었어, 먹었어.
아이, 잘했어.
<laughs> 표정이.
아주 그냥 목구멍까지 쑥 나와가지고.